완성이에요. 완성. 가지 탕수 끝내줘요.
응. 가지 탕수가 이제 되고 있는 동안에, 네, 요거 밀쳐놓고 여기다가 이제 부추가,
밀쳐놓고. 또 부추? 부추도 소스 뿌려도 될 것 같아. <laughs>
부추다 소스 뿌려도 괜찮아요.
응, 상관없어.
아주 맛있게 무치감이 또 되네요.
어, 아주 다시 회생.
여기다가 부추전을 좀 더해요. 왜냐하면 부추전을 밥처럼 먹거든요. 우리는 밥은 먹기 싫으면 부추전을 먹어요.
음, 요새는 밥 먹고
예. 밥맛 없을 때는 부추전 한두 개 먹으면은 배가 부르니까.
하루 종일 든든해.
예. 이렇게 뭐 부추전에다가도 소스를 끼얹어도 되고 그냥 먹어도 맛있고.
그렇지.
부추하고 양파 썰어 놓고 풋고추 넣었어요.
부추전도 호불호는 없잖아.
예.
음,
여기다 이제 우선 가지를 꺼내서, 가지는 계획에 없던 것을 부추전 하면서 나는 이렇게 야채 있으면 같이 튀겨내거든요.
꺼내서
근데 어제 또 탕수육 소스가 남아서, 가지 탕수육 했던 소스가 남아서 그 소스를 냉장고에 넣어놨던 거 데펴서 이렇게 여기다 끼얹으면 또 가지 탕수가 되거든요.
소스 끼얹으면 돼. 그렇죠.
그래서 난데없이 반찬이 또 한 가지가 늘었네요.
계획이 없던 애들.
계획에 없던 것들이에요, 이건. 이것은 이렇게 소스가 팔팔 끓고 있죠.
소스 뿌려.
녹말가루에다가 이게 토마토도 넣고 오이 넣고 양파 넣고 목이버섯도 들어가고 그랬죠.
응.
이렇게 끼얹어요. 아주 맛있어요, 여기. 아주 맛있는 오이도 넣고 이렇게 아주 맛있는 가지탕수가 됐습니다. 오늘은 가지탕수하고
부추전.
부추전이에요.
메뉴가 하나 더 늘었어. <laughs>